안녕하세요. 내일은 편하게입니다. 오늘은 건물 지붕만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태양광 사업을 소개합니다. 태양광 사업은 지붕임대 태양광, 즉 임대형 신청과 태양광 자가설치 사업, RPS로 나뉩니다. 태양광은 일반 회원도 신청 가능하나 전문 사업 아이템으로 일반 회원의 경우 소속 총판 대표의 교육 또는 도움을 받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지붕임대 태양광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붕임대 태양광은 건물 옥상이나 지붕의 유후 공간을 활용해 태양광 발전 사업자가 설비를 설치하고 건물주는 20년 동안 임대료를 받는 구조입니다. 초기 비용에 대한 부담 없이 운영 기간 동안 매년 임대 수익이 발생합니다. 20년 임대 종료 시에는 설비를 철거 후 원상복구하거나 조건이 좋다면 계약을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임대료 지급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단위 지급 방식입니다. 연간 킬로와트당 4만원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100kW 설치 시 매년 400만원, 20년 총 8천만원의 임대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5년 선납 후 6년 차부터 매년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초기 5년은 킬로와트당 35,000원 곱하기 5년, 이후 15년은 매년 킬로와트당 4만원이 지급됩니다. 100kW 기준 총액은 7,750만원입니다. 가능 여부 체크 요소. 모든 지붕이 설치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다음 요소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1번. 건물 내 불법 건축물 및 미신고 가설물 존재 여부. 2번. 주변 선로 용량 부족 시 설치 불가. 3번. 설치 최소 용량 미달 시 진행 어려움. 접수 양식에 맞춰 주소 및 지붕 구조 사진을 보내주시면 가능 및 불가 여부와 그 이유를 정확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업 프로세스. 사업은 다음 5단계로 진행됩니다. 사업성 검토, 설치 가능성과 예상 수익 분석, 임대 계약 체결, 인허가 및 공사 착공 준비, 태양광 설비 공사 진행, 준공 및 유지관리로 진행되며 20년간 안전 운영을 보장합니다. 전 과정은 전문팀이 관리하며 건물주는 별도 관리 부담이 없습니다. 태양광 자가설치란? 지붕임대 방식 외에도 태양광 자가설치 방식이 있습니다. 자가설치는 사업주가 직접 설치비를 투자해 태양광 설비를 설치하고 생산된 전기를 한전에 판매하여 매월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입니다. 자가설치 수익 구조. 예를 들어 100kW 기준 자가설치를 진행할 경우 월 평균 약 250만원, 연 3천만원, 20년 기준으로는 총 6억 원 규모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가 설치는 일조량, SMP, REC 단가에 따라 월 수익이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가 설치 진행 방식 및 자금 구조. 설치비 부담 방식은 개인 대출, 팩토링, 그리고 정부 금융지원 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팩토링은 서울보증보험 보증서를 담보로 연계은행 대출을 실행하는 구조이며, 금융지원은 태양광 시설 자금 일부를 장기 저리로 지원받는 방식입니다. 동일한 검토 절차. 자가설치 역시 지붕 임대와 마찬가지로 불법 건축물 여부, 가설물 신고 여부, 그리고 한전 선로 용량 확인이 필수입니다. 사전 검토 후 진행 가능 여부와 제안서를 안내드립니다. 초기 비용 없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원하신다면 지붕 임대 태양광, 직접 투자해 장기적인 발전 수익을 원하신다면 태양광 자가 설치. 내일은 편하게에서는 두 가지 방식 모두 사업성 검토부터 제안, 진행까지 전문적으로 안내해드립니다. 페이백 혜택. 내일은 편하게에서는 지붕임대 태양광 진행 시 페이백 혜택도 제공됩니다. 지붕임대 태양광은 일반 회원 킬로와트당 최대 16만원, 대리점 총판 대표 킬로와트당 최대 22만원이며 100kW로 설치한다고 가정 시 회원은 1,600만원, 대리점 총판은 2,200만원의 페이백이 발생합니다. 자가 설치의 경우는 담당자와 상담 및 진행 과정에서 페이백 금액이 조율됩니다. 신청도 간단합니다. 내일은 편하게 앱에서 지붕임대 태양광을 선택하고 이름, 연락처, 업체명, 업체 주소, 가설물 설치 유무 등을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담당자와 상담이 진행됩니다. 자가설치형 신청의 경우 이름 및 연락처를 기입해 주시고 업체명, 업체 주소, 진행 방법, 모듈 등을 기입해 주시면 이후 담당자와 상담이 진행됩니다. 전문 담당자가 사업성 검토 후 제안서와 예상 수익을 안내드립니다. 초기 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이 20년 임대 수익, 직접 설치하고 한전에 전기 직접 판매, 거기에 페이백 혜택까지. 태양광 사업, 지금 바로 내일은 편하게에서 확인해보세요.